네, 초반에 김명훈 선수가 이쪽을 좌상귀 형태에서 어, 초, 저는 처음 보는 수를 들고 나왔어요. 여기 밀고 끊는 것이 보통인데 어, 이렇게 타이트하게 이 교환까지 하고 끊어가면서 조금 이득을 봤습니다. 김지석 선수가 어쩔 수 없이 측머리를 쓰고 뭐 잡았는데 좀 막아간 자세가 그래도 백이 괜찮았던 것 같고요. 그래도 김지석 선수가 노련하게 중앙 쪽을 잘, 잘 타게 해나가면서 이렇게 타개가 잘 돼서는 흑도 둘만한 바둑이 됐고요. 여기서부터 이제 하변에서부터 이제 김지석 선수가 좀 꼬였는데요. 이렇게 막아간 수는 괜찮았습니다. 네, 여기서 젖히는 게 좋았다 말하네요. 이으면 맞고 이게 나오는 자세가 훨씬 좋죠. 그렇다고 뭐 중앙을 늘고, 어차피 중앙은 상변 같은 경우는 어, 거의 보강이 되어 있는 형태라서 이렇게 하변을 이제 자연스럽게 깨는 것이 나았다. 그런데 이 전 젖힘을 당해서는 조금 바둑이 좋지 않아졌습니다. 쉬어간 수도 좋았고요. 김지석 선수가 이쪽을 끊어가면서 이으면은 이제 지켜서 상변만 타개하면 된다고 생각한 것 같은데, 요 입구자가 블루스팟이었어요. 여기를 두면서 김명훈 선수가 승기를 잡았던 것 같습니다. 여기서부터 김지석 선수가 많이 흔들렸어요. 음, 이 이후로 이제 이쪽을 살리고 나왔는데, 결과적으로 이쪽 돌파를 당하면서 나중에, 아, 나중에 그냥 이제 붙여가지고 여기 못 살아 있어요. 여기도 잡으러 가는 맛이 수단이 생기고 중앙도 깔끔하게 처리가 됐던 게 음, 김, 김명훈 선수의 좀 승착이었던 것 같습니다. 여기에 상변까지 끊기게 돼서는 음, 상변도 살아야 되고 좌변도 타개를 해나가야 되는데 너무 엷어가지고 이 이후에는 힘들어졌고요. 결과적으로 김지석 선수의 이 어깨 짚고 나서 차라리 이렇게 뛰면서 중앙을 연결하면서 그냥 천천히 둔 게 낫지 않았을까. 그렇다면 중앙이 엷어지지도 않았고 좌변도 자연스럽게 음, 연결이 됐을 것 같은데 쭉 막아가면서 김명훈 선수가 잘 뒀다고 볼 수 있어요. 중앙부 하변 처리에서 두텁게 잘 처리를 하고, 여기서도 입구자 블루스팟 아주 좋은 수를 들어가면서 승기를 잡게 되었습니다. 이 이후에는 이제 김지석 선수가 흔들어 봤지만 치받는 수가 선수가 듣고, 백이 선수를 잡고 백이 여기를 막으면 좌변이 살 수가 없어요. 어쩔 수 없이 버텨갔지만 하변도 살아야 되고 여러 군데가 문제가 생기는 바람에 버티지 못하고 돌을 걷었습니다. 김지석 선수가 반집으로 계속 올라오면서 행운을 타나 싶었는데 김명훈 선수 지금 너무 상승세네요. 좋은 내용으로 김지석 선수를 꺾고 사 강에 올랐습니다. 음, 축하드리고요. 김지석 선수는 좀 안타깝게 됐지만 나머지 선수도 잘 하, 하여서 어, 우승까지 잘 갔으면 좋겠습니다. 네, 하이라이트 여기까지 하겠습니다.